충남 천안의 우정힐스 컨트리 클럽은 파 칠십일에 칠천삼백이십팔 야드의 전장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이천삼 년도부터 이곳 우정힐스 컨트리 클럽에서 계속해서 대회가 열려지고 있고요. 아, 평소에는 이제 파 칠십이로 플레이가 되지만 십일 번 홀, 아, 파 사 홀이 어, 원래는 이제 파 오였습니다. 이제 그 선수들이 이 대회를 치를 때는 그 홀만큼은 파 사로 아주 난이도 높은 홀로 플레이가 되겠습니다.
지난 이천십사 년에 총상금을 그 십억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증액을 했고요. 올해도 역시 총상금 십이억 원 규모로 펼쳐집니다. 우승 상금은 삼억 원입니다. 오늘 명장면도 참 많았고요. 이 일찍 경기를 마친 주흥철, 오승택, 자, 이런 선수들이 지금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. 네, 퍼트까지 마무리하는 아주 깔끔한 모습이죠. 대만의 찬실창 선수였습니다. 네, 이 최호성 선수의 활약도를 대단했죠.
네, 예선전을 통해서 아, 지금 대회에 출전하고 있는 최호성 선수가 오늘 쓰리 언더파로 아주 좋은 성적으로 일 라운드를 마쳤습니다.
이번 코오롱 제육십일 회 한국 오픈에서 또 다른 도전에 나서고 있는 최호성입니다.
이 오 번 홀부터 본인의 이 열네 번째 홀이었죠. 이 분 팔을 기록하고 오다가 이 홀부터 이제 집중력을 끌어올리면서 버디를 기록하는 박상현 선수입니다.
네, 이 많은 선수들이 이 한국 오픈 우승을 바라는 이유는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요, 대회 상위 두 명에게 주는 디오픈 출전권은 정말 달콤한 보너스기도 하죠. 그러니까 골프 선수라면은 누구나 한 번쯤은 서고, 서보고 싶은 무대가 메이저 대회, 디오픈 챔피언십 같은 메이저 대회겠죠.
그렇죠. 네. 특히 메이저 대회의 출전권은 정말 선수들한테는 큰 특전이죠. 어, 뭐 얼마 전에 막을 내린 유에스 오픈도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예선전에 참가할 정도로 정말 이 참가하기가 어려운데 이 한국 오픈을 우승을 하게 되면 이 우승의 기쁨과 동시에 또 메이저 대회 출전권까지 같이 얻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미국, 일본, 프랑스 등 디오픈 qualifying 대회 하나가 되면서 위상이 참, 참 높아졌고요.
오 번 홀 파파이브 홀에서 세컨 샷이 경사면을 맞고 아주 가깝게 붙었습니다.
그러니까 오늘 일 라운드 결과를 보면 어쩌면 올해는 정말 두 자리 숫자 언더파 우승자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요.
네. 글쎄요. 근데 아까 양용은 선수의 인터뷰에서 그린이 조금 느렸다, 그 말을 <laughs> 듣고 또 그린 스피드가 조금 더 빨라지는 게 아닌가, 아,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
아무래도 오후가 오전보다는 조금 느리지 않을까요?
아, 어, 만약에 바람이 좀 더 강하게 분다고 하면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글쎄요. 오늘 같은 정도의 바람이면 어, 이제 좀 범피하다 그러죠. 그린이 조금 좀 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
오늘 그린 빠르기가 삼 점 이 미터, 한 십 점 오 피트 정도니까
네,
그래서 뭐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그렇게 느리지도 않고 평균 정도의 빠르기가 아닐까 싶어요. 이 케빈 나 선수의 특히 뭐 웨지 게임이라든지 숏 게임이 아주 날카로웠죠.
그렇습니다. 네, 뭐 백 미터 안쪽에서는 어, 아주 가깝게 붙이는 샷을 여러 차례 보여줬던 케빈 나 선수고요. 맹동섭 선수가 이 십 번 홀, 어, 버디 그리고 십이 번 홀 버디 이후까지는 참 분위기가 좋았습니다. 내리막 버디 펫을 성공시키는 맹동섭.
<laughs> 떨어지죠. 그 예선전에 뛰었던 선수들은 뭐 최호성 선수뿐만 아니라 예선전에 나왔던 선수들은 예선 때보다는 그린이 많이 빨라졌다고 하더라고요.
네,
이근호 선수죠. 파쓰리 십육 번 홀에서 행운의 버디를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한타를 이룰 수 있는 상황에서, 어, 되려 한타를 더 줄였죠. 어, 그 이후에 지금 이근호 선수가 또, 아, 일 번 홀, 이 번 홀 그리고 오 번 홀에서도 버디를 잡으면서 현재 사 언더파로, 어, 지금, 아, 삼 언더파로 지금 공동 칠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
네, 최근에 아시아 퍼시픽 클래식에서 우승을 하면서 지금 기세를 올리고 있는 미국의 존 캐틀린 선수입니다. 이 홀이 티샷하기 좀 까다로운 홀인데 아주 좋은 자리에서 두 번째 샷 시도하죠. 십이 번 홀 캐틀린.
네, 오늘 과정에서 경기를 진행하는 그 과정에서 참 속상한 일도 많았지만 활짝 웃으면서 경기를 마치는 재즈 제인 와타나논드입니다.
네. 전반홀에서는 보기 없이 두 개의 버디를 잡았던 제인 와타나논드 선수가 이제 마지막 홀에 이글을 기록하면서 원 언더파로 경기를 마쳤습니다.
네, 셀 코너의 그 첫 번째 홀, 오늘도 이 셀 코너에서 아주 대단한 일들이 많았죠. 이렇게 멋진 펫도 있었고요.
그렇습니다. 세 홀 연속 버디로 완성시켰던 아마추어 박상하.
이 박상하 선수가 십 번 홀부터 출발했는데 지금 후반 들어와서 지금 안정된 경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십팔 번 홀에서도 가볍게 한타 줄였고요. 이 전반에는 오늘 오 번 홀에서 대부분의 선수들이 버디를 하고 있죠.
그렇습니다. 네. 어, 티샷만 페어웨이 잘 보낼 수 있다면 버디는 어, 쉽게 잡을 수 있는 오 번 홀이고요. 선수는 오전에 오 언더파로 경기를 마쳤던 국가대표 오승택입니다.
오늘 보기가 두 개나 기록됐음에도 이 오 언더파를 친 국가대표 오승택, 이 한체대 이 학년에 재학 중인 국가대표고요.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 이 국가대표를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이 코오롱 한국 오픈 오랜 역사만큼이나 수많은 기록과 명승부를 만들어냈는데 올해도 역시 그럴 것 같습니다. 언더파가 지금까지는 마흔세 명이 기록되고 있고요. 생각보다 언더파가 그래도 많이 나온 편이죠.
네, 오늘 일 라운드에서는 좀 피니치도 좀 아, 무난한 곳에 꽂혔고요. 그러면서 버디도 많이 나왔고 또 파파이브 홀에서는 좀 이글도 여러 차례 많이 나왔습니다.
지금 박상하 선수가 아직 경기 끝나지 않은 가운데 사 언더파로 공동 삼 위고, 자, 이근호 선수도 지금 삼 언더파, 남은 홀도 좀 주의 깊게 봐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.